미국이 불임 여성들의 임신에 도움을 줄 자궁 이식 수술을 도입했습니다. 미국 오하이오주의 한 의료팀이 불임 여성들에게는 의미 있을지도 모르는 임상 수술을 지휘하고 있습니다. 이번 수술로 불임 여성들이 임신 후 삼십팔 주간 태아를 자궁에 품고 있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클리블랜드 클리닉 센터는 자궁이 없거나 자궁에 문제가 있는 오만 명의 여성들이 임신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자궁 이식 수술을 실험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일단 환자가 이 수술 과정에 동의를 하게 되면 이 환자는 난자의 생산을 자극하는 호르몬을 투여받게 됩니다. 이후 이 난자는 시험관에서 수정되어 냉동 상태로 보관됩니다. 공여자의 자궁과 질의 일부분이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에 걸쳐 수여자에게 이식됩니다. 제왕 절개 수술로 한 명 또는 두 명의 아기를 출산한 이후 항거부 반응약의 투여를 중단하기 위해 이식되었던 자궁은 제거됩니다. 스웨덴에서 살아있는 공여자로부터 받은 자궁을 이식하는 수술로 네 명의 신생아가 출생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. 미국 팀은 합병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미 사망한 공여자의 장기를 사용할 것이라고 합니다. 미국 임상수술팀은 지난 구월 후보자들을 검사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십일 세에서 삼십구 세의 여성들 열 명이 집중적인 의료 및 심리평가를 받은 뒤 임상 자궁 이식 수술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.